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름이에요. 요즘 바깥 날씨 굉장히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커졌죠? 그래서 더더욱이 피부가 건조해지고 푸석해지는 계절이더라고요. 제가 저번 달에 여드름을 없애기 위해서 피지 말리는 약을 복용을 했었어요. 피지 말리는 약을 먹으면 입술이고 얼굴이고 엄청 건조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피부 케어를 같이 했었는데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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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를 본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틀었습니다. 피부가 건조해지기 전에 초반에 잡을 수 있었던 방법들, 어떻게 관리를 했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피부 관리를 하게 된 이유는 여드름 없애기 때문인데요. 그 어떤 시중에 나와 있는 화장품을 이용을 해도 트러블이 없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선택했었던 게 피지 말리는 약 피부과 처방이었습니다. 항간에는 굉장한 부작용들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일단 장기 복용을 하지 않았고 저는 한 달, 한 달 반 정도 복용을 했거든요. 약을 복용을 하면서 크게 불편한 점도 없었고 부작용도 없었어요. 비록 건조함을 느끼기는 했지만 초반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로 잘 잡았기 때문에 얼굴 건조함을 크게 느끼진 않았는데요. 제가 사용을 했었던 루틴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런 뷰티 디바이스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그 전에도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요즘에 워낙 갈바닉 그리고 LED 마스크가 대세잖아요. 하지만 LED 마스크는 금액적으로 굉장히 부담스럽고, 그치만 이 갈바닉 기기 정도는 피부과 시술에 비해서도 훨씬 저렴한 금액대에 구매를 하실 수 있거든요. 하루에 한 5분 내지 10분 정도 투자를 하면 되는 그런 피부 홈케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일단 이 갈바닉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살짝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는 그동안 잘 몰랐지만 기본 그냥 화장품을 사용을 하다 보면은 피부 그냥 겉 표면에만 남아있다고 해요. 그래서 화장품으로 드라마틱한 효과를 낼 수 없는 이유가 피부는 이렇게 층층층층이 이루어져 있고 피부 속이 상해버리면 복구하기가 쉽지 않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갈바닉 같은 경우에는 음이온 조화를 이루어서 화장품에 들어있는 유효 성분들 있잖아요. 그거를 피부 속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밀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디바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화장품만 겉에만 바르는 것보다 화장품을 바르고 이렇게 디바이스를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해주면 수십 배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좋은 화장품들 있잖아요. 그런 걸 바를 때 꼭 이렇게 디바이스를 이용을 해서 피부 속까지 유효 성분들이 흡수될 수 있도록 해준 게 이번 피부관리의 가장 핵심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이 디바이스와 꿀조합을 이루었던 제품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평상시에 사용을 하던 스킨이나 크림 같은 경우에도 있긴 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꾸준히 관리를 위해서 사용을 했었던 제품들입니다. 웰라쥬 리얼 콜라겐 바이오 캡슐 앤 골드 솔루션, 어퓨 산뽕나무 잡티 앰플, 여러 브랜드의 마스크팩 종류들, 다음은 앱솔브랩 갈바닉 디바이스입니다. 제가 영상을 찍기 위해서 피부가 좀 많이 건조해질 때까지 살짝 기다린 적이 있었어요. 왜냐면은 확실한 효과를 보기 위해서 피부 상태가 좀 최악으로 가 있을 때 이렇게 제품을 사용을 하면 눈에 띄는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피부과 약을 먹고 얼굴이 건조해지면 한 소량의 스킨케어 관리로 일단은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입술 주변과 팔자 여기 아래쪽 있잖아요. 여기가 저는 제일 먼저 건조해지더라고요. 화장 들뜸 아시죠? 누가 이렇게 가까이 와서 볼까 겁이 났고 아무것도 먹지 않는 그런 상태로 가더라고요. 아마 그래서 피부과 약을 먹으면 얼굴이 엄청 건조해진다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단 한 번만에 극복을 한 방법이 바로 이 웰라쥬와 앱솔브랩 갈바닉의 조합입니다. 단 한 번의 사용으로 얼굴에 일어났었던 그런 각질 들뜸이 싹 하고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골드를 얼굴 전체에 바른 다음에 이 디바이스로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데, 근데 이 제품 자체가 워낙 좀 뻑뻑하다고 해야 되나? 막 부드럽게 이렇게 롤링이 되는 그런 제형이 아니에요. 굉장히 꾸덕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미스트를 좀 뿌려주면서 이 디바이스를 이렇게 부드럽게 마사지를 할 수 있게끔 제가 그렇게 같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훨씬 쫀쫀해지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이거를 매일매일 사용을 하기에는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을 한 게 시중 로드샵에 판매되는 이런 마스크팩을 좀 많이 구매를 하고 이렇게 디바이스를 같이 이용을 했어요. 좋은 점은 이렇게 마스크 시트를 하고 있는 그 위에 바로 디바이스를 이렇게 움직여도 괜찮고, 뗀 후에 얼굴에 남은 양의 에센스로 이렇게 문지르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저는 욕심꾸러기라서 두 번 했어요. 위에서 한 번, 걷어내고 한 번. 그 다음으로는 궁금해서 사본 제품이에요. 이 어퓨 산뽕나무 잡티 앰플인데 이게 잡티 기미 주근깨 완화, 임상실험 완료, 미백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해서 그런지 지금 사용을 한 지 한 2주 정도 됐거든요.
근데 뭔가 예전에 비해서 얼굴 잡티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뷰티 디바이스를 구매를 하시면 집에 있는 그 어떤 화장품과도 같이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막 여러 번 떨어뜨려서 얘를 충격을 주지 않는 한 굉장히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디바이스라서 피부과 가기에는 돈도 부담스럽고 집에서 간편하게 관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드리는 기기예요. 굉장히 사이즈가 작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기내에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대요. 장거리 여행을 하면 비행기 안이 굉장히 건조하거든요. 이렇게 마스크 시트나 기초 제품 바르고 이렇게 기기로 흡수를 시키면 좀 기내에서 조금이나마 덜 건조한 피부를 유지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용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건조한 날씨에 피부를 건강하게 가꿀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혹여나 여드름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 부작용 때문에 그동안 약 복용을 못하셨던 분들은 피부과에서 한번 진단을 받아보시고 혹여나 약을 처방을 받으셨다면 이렇게 미리미리 관리를 하신다면 뭐 얼굴이 찢어지게 갈라진다거나 그런 부작용은 겪지 않으실 거예요. 역시나 부지런함이 최고인 것 같더라고요. 꾸준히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하루에 5분 내지 10분 정도 투자를 하신다면 큰 돈 들이지 않고 집에서 간단하게 피부관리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점점 점점 나이가 들고 몇 달 후면 앞자리가 바뀌기 때문에 요즘에는 메이크업도 중요하지만 뭔가 스킨케어, 피부 속을 좀 탄탄하게 채워주고 관리를 해줄 수 있는 제품들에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 정보를 공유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틀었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고 가세요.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